Hello everyone. 5과 본문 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해석 들어갈게요. 그 은행의 지하에서. 자, 그날 밤 나는 홈즈를 우연히 만났다. 누구와 함께 있는? 두 남자와 함께 있는. Company는 동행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같이 있는 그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누구냐면 런던 지방국인 스코틀랜드 야드 형사인데 피터 존슨이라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한 은행 지점장이고 이름은 미스터 메리웨더입니다. 여기서 named, named 다 과거분사인 거 아시죠? 자, 그 다음 홈즈는 말하기를 그들이 막 존 클레이를 체포하려던 참이라고 말했는데 얘는 또 누구냐면 동격 콤마가 나왔죠. A notorious criminal, 악명 높은 범죄자라고 합니다. 우리 네 명은 운전해 갔는데요. 어디로 갔냐면은 그 동일한 업체의 한 열로 갔다라고 하죠. 이게 여기서 row가 좀 해석하기가 좀 힘든데 row는 줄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그 거리에 그 가게들이 일렬로 줄지어져 있는 그 상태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곳은 어떤 곳이냐면 홈즈와 내가 낮에 일찍이 보았던 그 업체들이 줄지어져 있던 그곳으로 운전해 갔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점은 이 시제입니다. had pp죠. 과거 완료가 쓰인 이유는 뭐겠어요? 예, drove가 과거 시제인데 운전해 가는 것보다 먼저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가 쓰였죠. 그러니까 낮에 먼저 우리가 보았던 그 동일한 그 업체들이 줄지어진 곳으로 운전해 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따라갔어요. 그 은행 지점장인 미스터 메리웨더를 따라가서 그 커다란 지하로 갔어요. 그가 무릎을 꿇은 채로 홈즈는 유심히 그 방의 floor, 바닥에 있는 돌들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의 램프와 돋보기를 가지고 라는 거죠. 여기서 그 ing를 보면은 이거 어떻게 해석을 했죠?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했죠. 역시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뭐 접속사는 뭐 as나 뭐 as가 딱 맞겠죠. 그리고 생략된 주어는 홈즈가 무릎을 꿇은 거기 때문에 홈즈가 되겠죠. 뭐 한번 분사 구문인데 절로 한번 혼자 한번 바꿔보세요. 자, 넘어갈게요. Next, and then listen carefully.
He then explained that we were in the basement of Mr. Merriweather's bank, where a large amount of gold was being stored.
After we had waited for hours, my eyes were suddenly caught by the light coming through a hole in the floor. Then one of the stones turned over and left a hole. Over the edge appeared the clean-shaven face of the pawnshop assistant, previously known as Vincent Spaulding, looking up as his two hands came out to pull himself up. He then reached down into the hole and drew up his red-haired companion. Suddenly, Holmes caught the first intruder by the collar. The second dived down the hole. "I have you now, John Clay," said Holmes. "Your companion has no chance, and there are three policemen waiting for him at the door."
자, 드디어 범인이 나왔다. 그쵸? 누구예요? 존 클레이라고 불리는 누구? 자, 한번 같이 볼까요? 자, 그는 그리고 나서 설명을 했어요. 우리가 미스터 레더의 은행의 한 지하에 있다는 것을. He는 누구? 역시 셜록 홈즈죠. 근데 이 지하가 어디냐면 또 콤마 where 관계부사가 지금 보충 설명하고 있어요. 거대한 양의 gold가 저장되고 있는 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where는요, 어디를 말하는 걸까요? The basement of Mr. Merriweather's Bank겠죠. 관계부사고요. 장소를 나타내는 선행사를 보충 설명합니다. Next. 우리가 몇 시간 동안 기다린 후에 내 눈은 갑자기 사로잡혔어요. 뭐에? 한 그 빛에. 어떤 빛이냐면 바닥의 구멍으로부터 나오는. 자, 여기서 coming은 뭐뭐 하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요. 역시 현재 분사 꾸며주고 있죠. 구멍에서 나오는 그 빛에 사로잡혔다. Next. 그리고 나서 그 돌들의 하나가 turned over, 뒤집어지더니 구멍을 남겼어요. 그리고 그 모서리 너머 깨끗하게 면도한 얼굴이 appeared, 나타났어요. 누구의 얼굴이냐면 그 전당포 조수. 전에는 어떻게 알려진 빈센트 스폴딩이라고 이전에 알려진. 예전에는 이제 빈센트 스폴딩이라고 그 이름이죠. 그러니까 조수, 이 조수의 말끔한 얼굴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근데 얘는 또 지금 콤마 ing가 있는데요. 위로 바라보면서 그리고 그의 양손이 나왔어요. 뭐 하기 위해서? 그 자신을 끌어내기 위해서. 그쵸? 그래서 그 양손을 끌어내기 위해서 이게 양손이 나온 채 그리고 위로 바라보면서 이 스폴딩이 딱 나타난 거예요. 문법적으로 몇 개를 보자면요. 지금 보면 over the edge는 부사죠. 장소를 나타내요. 그 모서리 너머. 이 부사가 먼저 올 때는 어순이 바뀌어요. 주어 동사가 아니라 동사 주어로. 그래서 나타났는데 이 조수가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그리고 그는 그리고 나서 reached down into the hole. 손을 구멍 안으로 뻗었어요. reach는 뻗다죠. 그리고 drew up his red-haired companion. 그의 빨간 머리 companion은 뭐 동료 또는 뭐 동반인이죠. 빨간 머리 동반인을 위로 끌었어요. 갑자기 홈즈가 그 첫 번째 침입자를 잡았어요. 뭐로? 그 collar는 여기서 그거 뭐라고 하나요? 그 옷 위에 있는 카라. <laughs> 카라가 콩글리시일 텐데 우리말로는 뭐라고 하죠? 잠깐만요. 뭐라고 그냥 카라라고 하나? 아, 옷깃. 아, 옷깃이네요. 미안합니다. 옷깃을 잡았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the first intruder는 누구일까요? 그쵸. 조교를 말하는 거겠죠. 첫 번째 침입자. 그리고 그 두 번째 침입자는 구멍으로 dive, 뛰어내렸다. 두 번째는 누구일까요? 두 번째로 나온 사람이 누구였죠? 빨간 머리 companion이죠. I have you now, John Clay. 내가 너를 이제 잡았지요, 존 클레이 씨라고 홈즈가 말했어요. 너의 그 동료는 기회가 없어. 왜냐하면 세 명의 경찰들이 문 앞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거든. 여기서 waiting은 기다리고 있는 경찰들이가 해서 현재 분사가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Holmes solves the mystery.
Later, Holmes told me how he had solved the mystery. You see, Watson, the only possible purpose of this fantastic business of the League was to get the pawnbroker out of the way every day. When I heard that the assistant worked for half wages, I knew he had some secret motive. But how did you guess what the motive was? I thought of the assistant's fondness for photography and his trick of disappearing into the underground dark room. He was doing something down there that took many hours a day for months on end.
아, 같이 볼게요. 자, 홈즈가 solves a mystery, 미스테리를 풀다. 자, 나중에 홈즈가 나에게 말했어요. 어떻게 그가 그 미스터리를 풀었는지. 자, 여기서 시제 또 볼게요. had pp죠. 네, 그 오가 부분에 had pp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으로 보아 주요 문법인 걸 알 수 있어요. 그 미스테리를 어떻게 홈즈가 풀었는지를 나에게 말했어요. You see, 이보게 왓슨. 그 유일한 가능한 목적 뭐냐면은 그 연맹의 이 fantastic한 사업의 유일하게 가능한 목적은 무엇이냐면 그 전당포 주인을 매일매일 밖으로 끌어내는 것이었어 라는 거죠. to는 여기서 뭐뭐 하는 것이겠죠.
내가 그 조수가 있잖아. Work for half the wage. 임금 반으로 일한다는 것을 들었을 때 나는 알았지. 그가 어떤 그 비밀에 뭐 숨겨진 동기가 있다는 것을 알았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왓슨 얘기하고, 근데 네가 어떻게 그 무엇이 그 동기였는지 어떻게 guess 추측을 할 수 있었니? 라는 거죠. 여기서 지금 의주동 간접의문 나왔죠. 무엇이 동기였는지. 자, 나는 생각을 했어요. 그 조수가 그 사진 촬영에 취미라는 걸 생각을 했지. Fondness for 하면은 뭐 fondness는 좋아함, 기호라는 거고요. 뒤에 전치사 주로 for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가 그 지하의 그 어두운 방으로 사라지는 그 속임수를 찾았다라는 거죠. 그는 그리고 무언가를 하고 있었어요. Down there, 그 아래에서. 근데 많은 시간들이 걸리는 하루에 수개월 동안 on end, 계속 계속. 자, 그러니까 계속 수개월 동안 하루에 몇 시간씩 걸리는 그 일을 하고 있었던 거야 라는 거야. 그 아래에서. 자, 여기서 문법을 잠깐 볼게요. that은 관계 대명사죠. 선행사는 뭘까요? Something down there 이거겠죠. 그러니까 엄청난 많은 시간이 걸리는 그것을 하고 있었던 거야. 어떤 것을 하고 있었던 거야 라는 거죠. Next 넘어갈게요. Listen.
I deduced that he was digging a tunnel to some other building. Meeting him confirmed this, for the worn, stained knees of his pants spoke of hours of digging. You'll remember I tapped on the pavement with my cane and heard no sound echoing through the empty space. I then knew the tunnel led in the other direction. I saw the location of the bank and felt I had solved the case.
You reasoned it out beautifully, I cried.
It saved me from boredom, he answered.
Wow, 끝났습니다, 여러분. 10분이 넘었네요. 너무 죄송해요. 빨리빨리 풀이를 할게요. 나는 추측을 했어. 추론했지. 그가 터널을 파고 있었다는 것을. 또 다른 빌딩으로 향하는. 그를 만나는 것은 이것을 입증했어. 닳고 그리고 때가 묻은 그 바지의 무릎 부분을. 이 무릎 부분이 뭐를 입증했냐면 그 땅굴을 파고 있는 그 시간을 입증했다라는 거죠. 너는 기억을 할 거야. 내가 두드린 것을, 그 도보를 나의 지팡이로. 그리고 들었을 거야. 아무 소리가 안 들리는 것을. 그 빈 공간에 울려 퍼지는 소리가 없었다라는 것을. Echoing은 뭐뭐 하는 이라고 현재 분사죠.
그리고 나는 알았지. 그 터널이 다른 방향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나는 발견을 했어. 그 은행의 위치를. 그리고 나는 느꼈지. 내가 이 사건을 풀었다는 것을. Grammar 볼게요. Had pp 과거 완료죠. 왜 과거 완료가 쓰였나요? 자, 앞에 시제가 과거죠. 얘가 지금 셜록 홈즈가 느끼고 생각한 것보다 먼저 일어난 일, 그 전에 사건을 땅을 똑똑똑 두드리고 나와서 해결했다는 것을 감지한 거예요. 이미. 그래서 이미 푼 게 먼저기 때문에 had solved. Next. 그 다음. 우와, 너는 완전 그걸 아름답게 추리를 했구나. 라고 내가 외쳤다. 울었다가 아니에요. 그냥 뭐 크게 외쳤다. 그것은 나를 지루함으로부터 구제해줬어. 그가 말했다. 땅땅땅. 끝났습니다, 여러분. Wow. 자, 4, 5시간 동안 보통 이 5페이지가 4, 5시간 동안 이루어지는 수업인데요. 여러분은 30분 만에 마스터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 everyone. See you next time.